안녕하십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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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니까. 이게 연골이라는 게 많은 분들이 알고 있지만 실제로는 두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교수님? 관절 연골이라는 것도 있고, 그리고 반월상 연골이라는 것도 있고, 크게는 이제 두 가지를 연골이라는 하나의 단어로 쓰기도 합니다. 오늘은 그 중에서도 이제 반월상 연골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하는데, 이 반월상 연골이라는 게 어떤 무엇인지 또 뭐 어떤 역할들을 하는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릎 모형이 이렇게 있는데요. 연골 하면 우리 흔히 말하는 도가니, 먹는 도가니 있잖아요.
네.
도가니가 <laughs> 연골인데, 연골은 한자말로 하면 이제 연골, 연한 골, 물렁뼈, 물렁뼈잖아요.
그렇죠.
무릎 안을 이렇게 보면 무릎 뼈랑 뼈 사이에 가운데에 이렇게 생긴 이게 이제 연골판입니다. 흔히 뭐 반달 연골, 뭐 반월상 연골, 반월 연골판 이렇게 얘기하는데, 영어로 하면 meniscus. 고리 모양으로 돼 있어요. 이렇게 C자 모양, O자 모양 이렇게 표현하는데, 어쨌든 고리 모양으로 여기 보면 가운데는 이렇게 비어 있고 옆에 띠처럼 고리로 돼 있어서 가운데 있습니다. 그리고 또 다른 연골은 영어로 하면 cartilage라고 하고, 그거는 여기 사이에 이렇게 있는 게 아니라 뼈에 딱 붙어 있거든요. 뼈에 붙어서 하얀색으로 매끈매끈합니다. 닭 먹으면 이렇게 푹, 치킨 먹을 때 푹 하면 이제 가운데 하얗게 나오는 거, 그게 이제 연골인데, 이제 연골 하면 연골판하고 연골하고 헷갈리니까 여기에 붙어 있는 이 연골은 관절 연골, cartilage 하고, 연골판은 meniscus, 반월상 연골, 관절 연골과 연골판이 있다.
치킨 먹으면 네네네. 그렇죠. 네. 네. 네.
크게 이렇게 두 가지 나뉠 수가 있고, 그래서 오늘 말씀드릴 거는 100년 전 의학교과서에 보면 그런 얘기가 있다 그래요. 무릎에 말랑말랑한 뼈가 있는데 아무 쓸모가 없다, 그렇게 표시되다. 100년 전 해부학 교과서를 보면 useless 뭐 이렇게 돼 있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100년 전에는 이게 무슨 역할을 하는지 몰랐어요. 그냥 뼈랑 뼈 사이에 뭐가 하나 말랑말랑한 게 있는데 뭐 역할은 없는 것 같다, 이렇게 했었다고 그래요. 근데 그게 점점 그 역할에 대해서 알려지면서 최근에 한 3, 40년 전에 이제 잘 밝혀졌죠. 이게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구나. 충격을 흡수하고, 이게 무릎인데, 무릎은 우리가 이제 걸어 다니면 체중이 이렇게 누르잖아요. 뼈랑 뼈가 직접 닿으면 충격이 이렇게 바로 직접 뼈에 전달이 되니까 통증도 느끼고, 아까 말씀드린 관절 연골에 손상이 되고 관절염으로 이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중간에 여기 쿠션 역할을 하는 게 하나 더 들어있는 거죠. 연골판. 쿠션 역할을 하는 게 들어있으면서 충격을 흡수하고 체중을 분산하고, 또 한편으로는 이게 이제 사이에 이렇게 딱 끼는 역할을 하거든요. 뼈랑 뼈 사이에 뭔가 딱 끼어 있으면 흔들리는 게 줄어들어요. 도어 스토퍼라고 하잖아요. 문을 딱 열 때 이게 문 사이에 이렇게 삼각형으로 된 거 딱 껴놓으면 물이 딱 고정되는 것처럼, 이것도 마찬가지로 뼈랑 뼈 사이에 딱 끼어 있으니까 이게 무릎이 흔들리지가 않아요.
네. 네. 기여를 하는 거.
안정성을 주고, 그다음에 뭐 윤활작용도 하고.
100년 전에는 쓸모없는 거라고 했었는데 이제 지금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조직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만큼 또 우리가 걸어다니는 부위에 있는 조직이다 보니까 또 다칠 가능성들이 많잖아요.
그렇죠. 많이
많이 이제 찢어져서 오시고 하는데, 이게 이제 단순히 쿠션 역할이 좀 줄어드는 것 때문에 찢어지는 건지 아니면 뭐 급성적으로 다칠 수도 있는지.
네. 크게 연골판이 손상되는 거는 젊은 사람들이 운동하면서 무릎을 과도하게 비틀거나 구부리거나 이런 동작에서 물리적으로 찢어지는 그런 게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한 50대 이후에서 50대 되면 이제 50년 동안 계속 써왔으니까 이게 약해져 있거든요.
네.
근데 그런 와중에 경미한 충격에도 약해져 있는 연골이 계속 마모가 돼서 어느 순간에 이렇게 파열이 되는 그런 크게 두 가지 기전으로 볼 수가 있거든요.
운동 같은 격한 동작을 할 때 급성적으로 찢어지거나 또는 이제 퇴행적인 어떤 변화가 지나고 나서 약해져 있는 조직이 약간의 이제 충격에도 찢어지는 만성적인 어떤 손상들, 이제 그런 것들이 사실 일어나면 이제 수술이 또 불가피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때로는 수술까지 안 갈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를 갖고 또 환자분들도 오시잖아요. 반월상연골판이 이제 찢어지면 수술적인 치료를 꼭 하는 게 맞을지 아니면 뭐 비수술적인 치료로 갈 수 있는 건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의견은 좀 어떠신지.
연골 파열도 많이 찢어지면 당연히 수술을 해야 되고, 적게 찢어지면 수술 안 하고 그냥 지켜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부위에 따라서도 피가 잘 통하는 부위가 있고 피가 잘 안 통하는 부위가 있거든요.
네.
피가 잘 통하는 부위는 찢어져도 좀 그냥 볼 수도 있고, 왜냐하면 저절로 붙을 수도 있으니까. 피가 잘 안 통하는 부위인데 많이 찢어졌다 그러면 요거는 수술해야 해결이 되니까 그럴 수 있고, 또 나이가 많으신 분들은 아까 약해진 상태에서 찢어졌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런 분들은 증상이 아주 심하지 않은 경우들도 있거든요. MRI 찍었는데 오랫동안 써서 약해진 상태에서 살짝 찢어졌다, 근데 증상이 심하지 않다, 이러면 이제 수술 안 하는 쪽으로 가기도 하고.
뭐 연령대나 활동 정도 수준도 좀 수술 여부를 결정하는데 고려할 수 있는 거긴 하겠네요.
그렇죠. 증상의 정도나 뭐 이런 것들.
네. 네. 진단하시려면 기본적으로 엑스레이를 찍긴 하지만 MRI 같은 뭐 정밀 검사를 진행해야지 정확히 알 수 있는 거 맞을까요?
그죠? 정확하게 보려면 MRI를 찍어야 됩니다.
네.
엑스레이는 잘 모르고 MRI를 찍어보면 정확히 아는데, 이제 MRI를 매번 찍을 수는 없으니까 우리가 신체 검진을 하거든. 무릎을 돌려보기도 하고 눌러보기도 하고 들어보기도 하고 해서 어떤 특정 동작을 했을 때 연골이 찢어졌을 때 어떤 보이는 특정 그런 형태들이 있거든요.
아, 그렇죠. 네. 네, 네.
그게 있으면 연골 파열의 가능성이 높다 생각하죠.
말씀하신 것처럼 수술 치료를 하지 않고 비수술적인 치료, 그러니까 수술하지 않고 진행하는 경우가 있다면 실제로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조금 해서 활동 수준을 어느 정도 유지시키는 이런 것도 좀 필요할 것 같은데, 운동이나 이런 것들을 좀 만약에 적용한다고 하면 어떤 것들을 조금 중점적으로 또는 뭐 제한적으로 실시를 하는 게 좋을까요?
반월연골판에 보통 손상이 있을 경우에는 비수술적으로 치료를 진행했을 때는 보통 이제 좀 중점적으로 볼 게 두 가지 정도 있는데, 첫 번째 무릎 각도가 보통적으로 60도 정도 이상 구부러졌을 때부터 반월연골판이 이제 스트레스를 받는다라고 많은 연구들에서 보고를 하고 있기 때문에 60도 정도의 이제 제한을 둬서 그 60도에 맞춰서 운동을 조금 진행을 하고, 두 번째는 이 저희 대퇴사두근 뒤쪽에 있는 햄스트링이 반월연골판 뒤에 같이 이렇게 물려서 이렇게 딱 기지정지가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단독적인 햄스트링 수축보다는 앞허벅지랑 같이 동시 수축으로 하는 운동으로 진행을 해서 점진적으로 이제 움직임을 회복하는 그런 쪽으로 치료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게 연골판 자체가 체중 부하를 했을 때 역할을 해야 되는 조직이니까 결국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 과정에서도 강한 이런 충격을 주는 동작들은 조금 배제하면서 진행하는 게 더 적절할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지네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비수술적 치료다라고 하면 수술을 하지 않고 통증을 줄이고 일상생활에 다시 하게 하는 그런 상태가 되는 거잖아요.
네.
흔히들 잘못 생각하시는 게 연골이 찢어졌는데 운동으로 치료가 되는 거냐 이렇게 얘기를 하시잖아요. 근데 그게 치료가 되는 건 아니고 찢어진 게 붙지는 않잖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찢어진 거는 그냥 둬도 지낼만 하겠다, 또는 그냥 둬도 다시 원래대로 치유가 되겠다, 이런 이제 의미고, 그러면 가만히 있을 거냐, 그건 아니고 그 와중에도 이제 근력이 빠지지 않고 기능을 계속 유지를 해야 되니까 이제 그렇게 하려면 이렇게 운동을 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고, 이제 비수술적 치료는 그런 의미지 이런 운동을 하면 치료가 된다, 이건 아니죠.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만약에 이게 수술적인 치료를 적용하지 않는 경우라고 해도 통증 정도를 조금 경감시키려면 꼭 운동을 한다고 경감될 거라고 보여지진 않거든요. 그런 경우라면 원장님께서 뭐 주사 치료라든지 약물 치료 이런 것들을 적용하시는 게 맞는 거겠죠.
그래서 일단은 염증이 있고 통증이 있는 거, 그거는 이제 가라앉히고, 그 다음에 통증이 어느 정도 가시고 나면 운동 치료를 병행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결국 이제 수술 치료 또는 이제 비수술적인 치료 이제 접근에 관련해서 또 설명 잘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희 유튜브 구독자분들 또는 처음 오신 분들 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